브루나이 교환학생의 하루! 날씨가 진짜 더웠다. 저기 멀리 보이는 교수님이랑 친구들이랑 다 같이 점심 먹으러 가는 길. 여기는 Sotopabo라는 엄청 유명한 식당인데 여기서 브루나이 대표 음식 ambuyat을 먹을 겁니다. 강 위에 있어가지고 경치가 되게 되게 좋았다. 오! 나는 daging이랑 hati buaya가 들어간 Soto를 주문했는데 쌀국수 맛이랑 비슷해서 한국인 입맛에도 꽤 맞는 편.
우와, 그니까 이거 짱이다.
드디어 ambuyat 등장! 저 찹쌀 반죽 같은 걸 돌돌 말아서 소스에 푹 찍어 먹으면 돼. 보이해주는 착한 나원이. 이거는 쪼개서 쓰는 게 아니라 저렇게 돌돌 말아먹는 거라 좀 힘들었다. 저녁에는 기숙사 이벤트가 열렸는데 거리에 노점상이 가득했다. 실내부터 야외까지 사람이 엄청 많았다. 바로 구워주는 꼬치가 맛있어 보이긴 했는데 너무 더워서 그냥 안 먹음. 대신 맨날 오는 카페에 왔습니다. 피닉스! 클래식 밀크티에 푸딩 추가하면 극락이죠. 이거 맛이 어떠냐면요. 진짜 진짜 짱짱짱짱짱짱 맛있음. Nyaman, nyaman berhabis. 말레이어 밴드 공연도 있었는데 사실 그냥 마이크 뺏어서 제가 부르고 싶었어요. 노래방 가고 싶다. 제발 노래방. 이러고 밤 8시에 친구들이랑 차 타고 나갔습니다. 어디 가냐면요. UBD 농구 결승전! 결승전이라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았다. 너무 더워. 땀 흘리는 농구 선수들 진짜 멋지. 아마리 나초 사줬어, 나초! 그녀에게 따따따따따 따봉을 보냅니다. 남자 경기가 시작됐는데 저는 이 7번 가이를 응원했습니다. 근데 UBD 농구팀 진짜 경기 잘했어. 아, 7번 가이 안타까운 실수. 는 만회하죠. 같이 온 친구들도 다 같이 미쳐가고 있습니다. 사실 더워서 미치는 거였어요. 여기 그냥 사우나예요. 근데 UBD가 진짜로 승리함. 다들 UBD 노래 부르면서 포효하길래 저도 소리 엄청 질렀어요. 성대가 죽었어. 상대팀에 한국인 선수가 있길래 사진도 찍고 왔습니다. 메달 받는 UBD 선수들 진짜 멋있었고 갑자기 나도 농구가 하고 싶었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뿅!